안녕하세요. 저는 교육 컨설턴트로서 학점은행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 김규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자체에 대한 정보와 장점, 단점, 그리고 현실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될 건데요. 학점은행제는 잘 사용하면 너무나도 좋은 제도이지만 잘못 사용하게 된다면 엄한 시간과 비용만 날릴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를 제대로 알고 진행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쉽고 수월하게 학위 취득, 자격증 취득, 자격증 응시 자격 준비는 물론 편입, 대학원 진학, 유학까지도 활용이 가능한 학점은행제 제대로 알아보러 가실까요? 학점은행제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로 기본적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일반 대학교들처럼 수시, 정시를 통하지 않고 고등학교 졸업 이상이라면 누구나 진행 가능한 제도입니다. 다른 대학교들처럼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로 진행하기 때문에 다른 대학교들처럼 사 년이나 이 년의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더 짧은 기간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문학사, 전문대 졸업장 기준 팔십 학점, 팔 개월 과정으로 준비가 가능하고요. 학사, 사 년제 대학교 졸업장 기준 백사십 학점, 평균적으로 이 년 정도의 기간이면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학점을 어떻게 채우느냐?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방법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학교 강의를 통한 학점 이수인데요. 온라인 강의, 오프라인 강의로 나뉘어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대학교 강의와 동일한 시스템을 통해서 십오 주 과정 진행 후에 F가 아닌 학점들은 한 과목당 삼 학점씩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가 자격증을 통해서 학점을 인정받으실 수 있는데요. 민간 자격증이 아니라 국가 자격증만으로만 학점을 인정받으실 수 있으며 모든 국가 자격증이 학점이 인정되지도 않고 자격증별로 다 인정되는 학점이 상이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아보고 학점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독학학위제, 독학사 라고 부르는 대학교 검정고시 개념의 시험이 있고요. 일에서 사 단계까지 시험이 있는데 이 사 단계 시험을 모두 합격하게 되면 사 년제 졸업학위를 취득하는데 이 시험이 단계별로 일 년에 한 번씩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일부 과목들만 가지고 학점을 인정받는 용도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전적대학교 학점으로 졸업한 전문대학교나 중퇴한 전문대학교 사 년제 대학교에서 일부 학점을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알아보신 분들은 연간 이수 제한학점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 학기에 이십사 학점까지, 일 년에 사십이 학점까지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이 제한되는 제도인데요. 이 제한은 강의를 통해서 이수한 학점에만 제한이 되기 때문에 자격증이나 독학사, 전적대학교 학점을 활용할 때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의 장점 무엇이 있을까요? 학점은행제의 가장 큰 장점은 효율성입니다. 평생교육제도로서 일반 대학교 휴학 중에도 재학 중에도 자퇴를 하더라도 활용이 가능하시며 기간적으로 일반 대학교의 절반, 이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기간과 등록금 역시 오분의 일 정도로 적은 비용을 통해서 준비가 가능하다는 게 학점은행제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그렇다면 학점은행제의 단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준비를 하는 것부터가 어렵습니다. 수강 신청도 해야 되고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각종 서류 제출도 해야 하며 어떤 교육원에서 어떤 과목을 어떻게 듣는지부터 알아보기가 어려워서 많은 분들이 헤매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진행 가능한 전공의 폭이 좁습니다. 일반 대학교나 사이버 대학교에 비해 선택 가능한 전공의 수가 적고요. 마지막 단점으로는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사회적 인식. 사회적 인식이 일반 대학교를 나오는 것보다 조금 떨어진다는 것인데요. 인서울 사 년제 대학교 나온 것과 지방 사 년제 대학교 나온 것, 이 두 가지만 비교해도 차이가 생기는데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학위를 취득한 경우 그에 비해서 사회적 인식이 더 떨어지겠죠. 그렇다면 이 학점은행제 진행하시는 분들은 어떤 걸 보고 어떤 장점이 있어서 준비를 하시는 걸까요? 기본적으로 저희 나라에서는 아직도 공개 모집 요강을 보면 전문대 졸업 이상, 대학교 졸업 이상, 혹은 승진을 하기 위해서는 학위를 따와라, 학력을 갖춰와라 라고 요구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실질적으로 나이 먹고 성인이 되고 나서 다시 대학교를 진학하거나 직장 다니면서 대학교를 병행하기에 무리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온라인 학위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들, 단기간에 적은 비용으로 학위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준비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편입을 위해서 많은 학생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입시를 하지 못했거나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전공, 학교가 마음에 들지 않는 학생분들이 편입을 할 때 기본적인 조건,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학점은행제를 많이 진행하시고요. 학점은행제로 진행할 경우 조금 더 높은 성적을 보유할 수도 있고 더 단기간에 편입을 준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편입을 위해서도 많이 활용하는 제도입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도 활용 많이 하십니다. 자격증 따기 위해서 대학교 다시 가서 이 년에서 사 년의 기간도 들고 삼백에서 사백만 원 하는 학기당 등록금을 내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온라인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자격증들을 준비하고 있으시고요. 대표적인 자격증으로는 사회복지사 이 급, 보육교사 이 급, 한국어교원 자격증 등이 있습니다. 이 자격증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준비한다고 하여도 일반 대학교에서 취득하는 것과 동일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때문에 바로 취업까지 이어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응시 자격 충족인데요. 국가기술 자격인 산업기사나 기사 자격의 경우 대학교 학력을 요구하기도 하고 수년의 경력사항을 요구하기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단기간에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준비하고 계시고요. 그 외에 씨피에이, 청소년 상담사, 청소년 지도사 등의 국가 자격증의 응시 자격을 충족하는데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기도 하십니다. 앞에 설명처럼 너무나도 다양한 활용처가 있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진행하는 과정과 상황이 달라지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은 교육 컨설턴트에게 전문적인 학습 설계를 받으신 후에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장점이 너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학점은행제가 그렇게 좋으면 남들은 대학교를 왜 가? 학점은행제로 하면 되지 대학교 갈 이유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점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일반 대학교를 진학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일반 대학교 가는 걸 가장 권장드리고요. 하지만 성적이나 비용, 기간, 오프라인 출석이 현실적으로 힘드신 분들은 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게 될 경우 굉장히 효율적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점 미리 안내드리고요. 어렵고 복잡한 학점은행제 궁금하신 점 생긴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카카오 채널, 그 다음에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안내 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학점은행제의 장점과 단점, 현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이 짧은 영상에 모든 분들의 상황을 대입해서 설명드릴 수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저는 이런데 어떻게 해요? 저는 저런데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 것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하나하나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